직접 본인이 쓰는 거예요. 자, 이거는 느리게 걷는다죠. 느리게. 그럼 당연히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동사를 꾸미니까 slowly.
Slowly. 이건 funny네요.
근데 앞에도 고쳐야지. 앞에도 really funny. 그렇지. 잘 봐. 열심히 공부한다는데 이렇게 ly 쓰면 안 되지. 왜냐하면 ly는 뭐예요? 뜻이 확 바뀌어. 전혀 안 한다야. 뭘 빼야 돼?
ly.
Y를 빼야지요.
Happy. He opened his gift.
이건 저거죠. happily.
아, 행복하게.
하게도.
Snails are slow. Slow animal.
자, 그쵸. 맞아요. slow animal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s니까 여기도 s 붙여야죠.
아, Fastly animals랑 fast.
그렇죠. Fast는 ly 붙이면 안 돼요. 그럼 속 틀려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Terrible singer. Terrible singer.
이거 terrible. 아, BL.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 봐봐요. 이건 몇 명이에요?
잠깐만요.
7번, 7번.
아, 7번이요.
7번 아직 안 끝났어요. 뭘 하나 써야 돼요. 한 명이니까 한 명.
어,
그렇죠. a가 들어가야죠. 마찬가지예요. 8번도. 그리고 그렇죠.
happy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I arrived.
자, early는 자체가 그냥 early죠.
음.
그러니까 굳이 ly를 붙일 필요가 없어요.
음.
10번.
Only he walks so fastly, so fast,
그렇죠. 맞아요. 잘했어요. 자, 11번이 뭐냐면요. 자, 있으면 some이죠. 없으면 any. 그럼 바뀌었네요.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비행기가 공항에 안착했죠. 무사하게.
safely.
그렇죠.
예.
그렇죠.
자, 여기 잘 봐요. 뭐예요? As는? As는 앞에 거와 뒤에 거 같다죠. 근데 뭐야? ER이면은 더 하다죠. 그러면 더 하다는 뭘 빼야 돼요?
ER.
그걸 빼면 되죠? 그랬어요. 좋았어요. 자, 시계가 더 비싸네요. 내 거보다. 14번.
네.
그러면 더니까 much 아니죠? 뭐가 돼야 돼요? Than이니까 뭐뭐보다.
아, 보다요. Than,
More expensive죠. More expensive.
아, this is the
가장 높은 빌딩이에요. 그건 딱 하나죠. 그럼 정해지니까 그렇죠.
더,
더죠.
아, 네,
자, 그 남자가 승기보다 더 잘 부르죠. 그러면 better면은 더 잘이죠. 그러면 as는 말이 안 되죠. 그 as를 뭐로 바꿔야 돼요?
Than,
그렇죠. 예, 좋았어요. 자, 17번은 뭐 하나마나 다 알죠?
this is the longest bridge.
가장 긴 다리.
더,
그렇죠. 자, 18번 보면은 잘 들어요. 야구는 뭐예요? 농구보다 뭐 더 재밌다 할 때는 뭘 바꾸면 되고, 어쨌든 뭐 이거는 뭐예요?
as를 쓰면 안 돼요.
같다면은 전부 다 as 쓰면 되고, 선택하세요, 본인이. 어떻게 할 거예요?
As,
그렇죠. 그럼 되죠. 맞아요? 이 말은 바로 무슨 얘기예요?
as를,
농구처럼 야구도 재밌다죠. 그 얘기죠?
그러면 이 as 두 개를 빼고 than을 하면 보다 재밌다.
그렇죠. 그렇죠. 매는 하려면은 앞에 more 쓰고 뒤에 than 쓰면 되죠. 한번 또 해볼까요? 한번 해보세요. 앞에 as를 지우고, more 써주고, 뒤에 당연히 지우고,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Than
그죠? 이렇게 하면 앞에 야구가 뭐예요?
앞에 야구가 더 재밌,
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19번은 건강이 더 중요하다죠.
more
그렇죠. 네. 자, 나보다 더 잘 치네요. 아까 나왔죠? 더 잘한다 할 때. good이 아니고 뭐예요? 뭐, ER 붙던데.
good,
Good하고. 아까 나왔잖아.
better.
그렇죠. Better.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죠?
아,
그 다음에, 굳이 이건 뭐예요? 뒤에 분명히 있죠. ER이. ER이나 뭐예요? more나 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more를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아,
없죠. 그냥 warmer than 쓰면 되죠.
아이, 홍만이가 가장 크대요.
EST.
그렇죠. EST죠.
Than.
아바타는 에이, wonderful은 EST가 붙으면 안 되죠. 그 EST 빼고 저거 쓰잖아요. 가장 단어 길 때는 뭘 쓰면 돼요?
Most.
Most 쓰면 되죠.
Beautiful도 most 쓰면요.
그렇죠. 이것도 아까처럼 결정하면 되죠. 유리가 태연만큼 나이 많으면은 as as고, 그죠? 아니면은 지우고,
More than.
아니 근데 단어가 짧잖아요. Old는.
아,
짧은 단어는 형용사는 뒤에다 뭐 붙이면 돼요?
than.
아니, 그거는 원래 있잖아.
아, ER.
그렇죠. 됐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25.
뭐야, 짧을 때는 뒤에 ER, 길 때는 앞에 more 쓰면 되죠.
Most.
이해되죠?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그렇죠? Pretty as TTY.
어,
TTY. 예.
you are more than
그렇죠. More than 쓰면 되죠.
인순. 모차르트 is a
Greatest musician. 가장 위대한 사람이니까 딱 한 명이잖아요. 그럼 정해진 거죠.
더
그 철자 고쳐야 돼요. Greatest가 Great야. Great EST.
아, Mr. Halla is the higher mountain in South.
가장 높으니까.
이거는 아, mountain 한라산.
했잖아, 아까.
아,
가장 높은 거는 뭐잖아. 뒤에 뭐 붙여?
highest.
그렇지. Always는 항상 MIS 뒤에 나오잖아. 뒤로 빼면 되지. 그죠?
We climb.
이것도 climb이 뒤로 가면 되지.
음, That is scary to watch.
이거는 뭐냐면 요거부터 이제 다음에 또 하면 돼요.
네.
여기까지가 12월 20일 날까지 한 거예요.
네.